아, 오늘도 아주 보람찬 하루였구만.
네, 많이 배웠습니다. 어? 저거 뭐야? 저거 보세요.
뭐?
보물을 찾아라?
오, 보물이다.
어, 뭐야? 한번 가보시죠.
가보, 바로 가, 바로 가.
네. 똥코
자, 먼저 찾은 게 임자야?
찾으면 임자지요.
아니면 반반 나눠?
아, 이거 참.
우리 힘을 합치자.
오케이, 그럼 반반 나누시죠. 아, 찾았다!
오, 여기 있다!
뭐야? 보물! 보물이에요, 저!
오, 나이스! 뭐야?
이게 뭐야?
매출 카드 1,000만 원!
아, 대박! 천만 원 당첨이야, 우리 부자다! <laughs> 아니, 잠깐만. 어, 매출카드.
900만 원?
부채는 900인데?
큰일 날 뻔했어. 매출 1,000만 원에다가 부채 900만 원이면은.
안 되지. 그 매출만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이래서.
맞아. 똘비야, 그거 너 가져라.
에? 아니요, 반씩 나눠 갖기로 했잖아.
나는 다른 보물을 찾으겠어.
아니야, 반씩 나눠 갖기로 했잖아.
그럼 이만.
900만 원에서 반은 선배님이 갚아야죠! 에? 이거 같이 갚아야지! 부채!